근데 제가 막상 봤을 때 현장에서 병원이 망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병원은 결정이 느려서 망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로컬라이저 박병규입니다. 오늘은 병원이 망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병원이 왜 망할까요? 사실 병원이 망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매출이 나오지 않아서 병원이 망하게 되는데, 그러면 매출은 왜 안 나오냐? 표면적으로 병원이 망하는 이유는 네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째는 마케팅 부족, 둘째는 상권과 전략의 미스매칭, 셋째는 진료 역량 부족, 넷째는 중간 관리자의 통솔 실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 마케팅이 부족하기 때문에 첫 방문의 유입 자체가 없고요. 상권 전략이 미스매치가 났기 때문에 타깃과 가격, 메뉴가 동네의 수요랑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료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케이스나 결과 신뢰도가 쌓이지가 않아서 환자분들이 쌓이지 않는 거거든요. 또 중간 관리자가 내부 통솔에 실패하게 되면은 유입이 되더라도 다른 퍼널에서 환자들이 재방문을 하지 않거나 방문을 하지 않거나 그런 경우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표면적으로 보이는 문제마다 해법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제가 막상 봤을 때 현장에서 병원이 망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병원은 결정이 느려서 망하더라고요. 문제 인식이 늦거나 리스크를 핑계로 미루다 보면은 돈이 새는 시간이 누적되다 보면은 병원은 서서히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결정이 느려질수록 리뷰랑 평판, 팀 사기가 동반으로 하락을 하게 되고, 그때는 걷잡을 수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표면적으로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마케팅이 부족한 경우에는 네이버나 카카오 맵 쪽에서 영업시간이나 전화, 길찾기, 주차, 즉시 퍼널 입구 상품 한 종을 런칭한다거나 랜딩 페이지를 제작을 해서 전환을 좀 추적을 하고 ROAS를 재설계하는 거죠. 아니면은 업체를 변경시켜 가지고 3개월 후에 그 업체들의 효율을 보는 거고, 상권 전략이 미스매치 나는 경우에는 반경 1km에서 내원해 주신 환자분들의 객단가랑 연령대, 요일, 시간대 표본을 수집을 하고 메뉴랑 가격을 다른 B코스들도 재구성을 해두는 거죠. 그래서 간판이나 현수막, 카피 같은 것들을 동네에서 사용하는 언어들로 교체를 해서 접근성을 높이는 거예요. 진료 역량이 부족한 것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원장님들이 알아서 해결하셔야 되는 문제라서 제가 진료에 개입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중간관리자 통솔 실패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원장님들이 좀 강하게 피드백을 해야 되는 필요성들이 있어요.
2주 내에 중간 관리자가 개선이 없으면은 권한을 축소를 하거나 중간 관리자를 교체를 하고 역할이라든지 보고 라인들을 좀 명확하게 해야 될 필요성들이 있는 거죠. 표면적인 문제는 다 해법이 정해져 있어요. 병원이 망하는 거는 결국은 결정이 느려서 병원이 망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부터 병원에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그 문제점을 명확하게 하고 그 부분을 개선을 한다면은 저는 어떤 병원이든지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로컬라이즈였습니다.